어? 아니, 니마.
진짜 이쁘다.
근데 너 집 아직도 거기 살아?
응.
언제 빼?
시- 일단 십일월이고.
어. 어, 우리 그때 앉았던 데다. 아니야? 그래? 오. 저기요. 뭐 하세요?
저요?
네. 뭐 하세요?
카톡을 합니다.
아, 카톡이요. 역시 배운 사람. 누가? 너. 바로 카메라.
뚜껑 이쪽에 같이 놔드리겠습니다.
잔 이쁘다.
그러니까 가벼워. 오.
아, 내가 이렇게 해줄게.
친구들이 없어.
이게 이렇게 해야지.
아, 부러워. 아, 개굴.
봐봐.
그리고 저 여자, 여자가 하나도
야, 이게. 아이, 잠깐만. 여자 아니야.
오늘 안에 먹을 수 있을까?
응? 기다려봐. 대결해. 내가 이긴다. 넌 진짜, 넌 더럽게 못 찍다.
아, 그러면은,
내가, 내가 평가해줄게. 진짜 객관적으로.
평가하기. 어. 대신 한 컷이야.
아, 누가 했다고 말하지 마. 그냥, 내가 그냥 고를게.
어, 알았어, 알았어.
응. 야, 또 나왔다. 여기 앉으면 안 되냐?
저 너무한 거 아니야?
야, 이거, 이거. 이거 풀, 풀온다. 너가 그럴수록 시간만 늘 뿐이야. <laughs> 가만히 있어. 이게 나야.
아, 너무 웃기네.
이게 나야.
어, 그것도 귀엽다, 근데.
이것도 귀엽지?
어.
뭐라고. 고정을. 막 친한 척해.
어, 근데? 아.
아무나 해.
근데 여기 되게 유명하더라고.
다르다, 우리랑.
응.
어.
영상 촬영도 필요하신가요?
네. 됐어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우와. 어, 역시.
저희가 이제 택배를 받았을 때 이제 그냥 얌전하게 뜯는 게 아니라 막 벅벅 찢잖아요. 그런 거에 영감을 받아서 이제 종이봉투를 딱 찢었을 때 이렇게 어, 기다리는 걸 딱 열었을 때 그 행복함, 설레임, 그거를 이렇게 준비해드리기 위해 준비해드리고 있고요.
어. 설레임. 응.
안에 나온 연기는 애플 우드 칩을 훈연을 해서.
어, 이거 어떻게 뜯어? 어, 뜯어졌어. 왜? 이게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엥? 이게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엥? 거기까지 엥까지 나와야 돼.
야, 뭐가 있다며.
어? 그냥.
어, 아, 나 뭐 있네.
어, 어.
아,
아,
어, 뭐야?
미쳤어.
야, 미쳤다.
연이가.
야, 미쳤어.
미쳤다.
뭐야? 대박.
물론 가짜겠지만.
너무 예뻐.
아니, 아니, 아니.
야, 아니야.
원래. 아니, 아니야. 진짜야.
진짜야.
진짜야?
진짜야.
야, 야, 근데 나만 너무 퍼포먼스 없는데?
너무 예뻐.
와우. 바다야. 엉덩이를. 꼬리콥터, 꼬리콥터.
왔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응.
대충 쓰면 저 도장 안 찍어줘.
베토벤 작곡 체르니 편곡의 교향곡 일 번
아, 진짜?
응, 다른 도장
C장조 작품 번호 이십일 중에서 삼 악장 로맨티코 트리오
다 참 잘했었는데?
다,
감상하셨습니다.
이건가?
조르주 에마누엘 라자르디스,
다 잘 썼으면. 어, 맞아, 맞아.
이건 뭐야?
비키 야노얀, 아카데미 코헨
그게 좀 잘 못하면 그런 거 찍을 거야.
왜 잘 썼는데?
네, 체르니가 편곡한 베토벤 교향곡.
바다 일로? 어, 이따 온대. 옳지. 옳지. 무지개 아니야?
무지개는 아닌 것 같은데? 너무 이쁘다. 내려가자.
음.
이거까지 먹고 위건강. 위건강. 이상하게 앉아있어.
그러니까 왜 벽 보고 앉아있어? 바다야, 왜 벽 보고 앉아있어? 인절미?
바다 코자 누워. 바다 코자 일로 누워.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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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자고 잔다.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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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자고 잔다.
무슨 사람이야 쪼그리고 앉아서 자는 거.
나 잘 자. 불 꺼줘.
게스트들 가려고 어, 내가 여기서 가보라 그랬어.
일찍 가시네. 어. 그만 좀 해.
아, 왜 그래? 하라고 냅둬.
째려보지 말고.
아, 열심히.
일곱 살인가 먹었대.
음, 신기하다. 음. 그래서 자고 있어.
자, 눈 감고 있어?
응.
야, 너 씻어라.